안녕하세요. 인간과 사회 교과목을 맡은 김희진 교수입니다. 인간과 사회는 전공기초 교과목으로서 간호사가 되기 위해 이수하여야 하는 전공 교과목 중 처음 접하게 되는 교과목 중 하나입니다. 전공기초 교과목은 자연과학과 인문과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인간과 사회는 인문과학 중 하나입니다. 인간과 사회는 주로 사회학 이론에 관한 개론을 배우는 과목입니다. 사회란 단어는 사람들이 모여서 살아가는 특정한 성격의 집단을 지칭하는 용어이기도 하지만 특정한 시기에 출현한 역사적 현상의 성격을 파악하기 위해 하나의 개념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급변하는 사회를 과학적으로 분석하면서 사회 질서의 규칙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추상적인 사유나 논의에 그치지 않고 인간들이 이루는 다양한 삶의 양식들, 즉 사회제도, 사회구조, 사회변동을 관찰, 분석, 설명하고 예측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인간과 사회 교과목에서 학습하게 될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사회학의 정의와 형성 단계, 관점들, 상호작용, 노동과 산업, 사회 불평등, 시민사회, 젠더와 섹슈얼리티, 종교, 일탈, 사회문제, 집합행동, 세계화, 사회복지 등 여러 가지 이론과 학자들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데요. 각각의 이론들은 구분하기도 어렵고 조금은 배우기 까다롭지만 온라인 수업을 통해서 천천히 반복해서 학습함으로써 개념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간호사가 되는데 인문사회 교과목을 배워야 하나요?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는데요. 간호학이라는 학문 자체가 인간과 사회 속에서 관계를 통해 성장하고 발전해 나가는 사회과학이기 때문에 이러한 지식이 어렵지만 반드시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호교육평가원에서도 반드시 인문과학 교과목을 교육과정에 편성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인간과 사회 교과목을 통해 간호사로서 갖추어야 할 인문학적 지식을 습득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